다음 주에 뭐가 나옵니까? 카트라이더 M이 오픈합니다. 내가 20살 때 했던 게임. 여러분들 한 번씩 안 해본 사람 있나? 옛날에 PC방에서 우리 30대들은 라면 먹어가면서 친구들하고 내기하면서 그게 휴대폰 게임으로 정식 출시합니다. 언제? 화요일날. 그래서 여러분 기대를 많이 해도 좋고 첫날에 한 1,000만원 달릴게요. 어이? 요거는 뭐 프로모션 숙제 이런 거 없으니까 내가 그동안 벌었던 돈으로 그냥 때려 엮을게. 다른 애들은 뭐 따라오라 해도 못 따라오지. 그때도 하여튼 카트라이더 존나 기대돼. 어? 야, 그거 진짜 집은 열받거든. 야, 근데 모바일로 나온다고 하니까 왜 이래, 저기, 좀 설레이로 얘들아. 시청자들하고 이제 같이 할 수 있는 게임이 나온다는 자체가 이제 좋은 거야. 어? 그래서 내가 카트라이더를, 누구보다도 기다리는 거지. 거기다가 테카니하고 내하고 콜라보, 얘들아. 뒤지는 거지. 테카니하고 같이, 테카니가 또 카트라이더 1세대니까, 에? 내한테 몇 번 졌거든. 어? 서바람이 내 두 손으로 하는데 한 손으로 하대. 한 손. <laughs> 그럼 PC니까. 형님 저 한 손으로 하겠습니다. 한 손으로 이래가 하대. 모바일로 하면 내가 충분히 아이템 빨로 해서 이길 수 있고 카트라이더 대회를 난닝구가 열게. 가장 좋은 차 있잖아. 남들 이렇게 싹 가는데 내 차는 그냥 쌩 그냥 몇 번 그냥 뒤집어지고 박혀도 앞에 놈 따라잡는 거야. 가금을 해버리면. 어? 얘들아. <laughs> 그래. 속도 자체가 뭐 이제 틀리다고 봐야지. 그래가 시청자 앞에 딱 이제 여러분들하고 같이, 자 얘들아 접속해라 하면 접속해가지고 이기면 키프 하나씩 또 받아가고 또 뭐 그런 거 딱 이제 할 생각하니까 기분은 좀 좋네요. 카트 사전 테스트 해봤는데 똑같아요 완전. 와 그래? 와 뭐나 해봤나? 야, 또 이제 게임이 막 찾아오는구나. 진짜 올해는 난닝구에 해야 이거. 그러면 지금 살짝 한번 볼까 얘들아? 리뷰 한번 해볼까? 카트라이더가 여러분들 400만 명을 돌파하면서 카트라이더 모바일 M으로 내일 모레 화요일날 나옵니다. 첫날에 요것도 한 1,000만원 정도 들어간다 보면 되고, 차란차란 다 뽑아버릴 거야. 요것도 뽑기 확률이 어마어마할 거야. 넥셀이니까. 진짜 뭐 엄청 좋은 카 뽑으면 그냥 날라다닌다. 그냥 날라다녀요. 자, 요거 영상 한번 보자. 야, 씨. 야, 옛날에 이거 길 생각나네. 야, 이거 연습카 뭐야?
PC하고 완전 똑같단다.
모바일에서도 카트답게 카트라이더 러쉬 플러스. 지금 사전 등록해다오.
사전 Download 스켈레톤. 아, 야, 또 골 때린다. 야, 이것도 똑같네. 차를 7일짜리, 보름짜리, 한 달짜리 이래 주는가 봐. 그러니까 뽑기에다가 영구차가 있고 이런 차가 있는 거야. 그죠? 그러니까 학생들이 이제 소과금으로 많이 할 것 같네. 이거 영구차가 있지 임마. 이 딱 보면 모르나. 날개 전자파 이봐. 다 똑같다 이거. 추가 선물 받아가 다오. 왜 자꾸 다오다오 그리노 이거. 이거 CBT 한 거 없나? 이거가. 아, 보자.
안녕하세요. 리버스 채널입니다.
이거는 보자.
모바일로 출시되는 카트라이더, 카트라이더 러쉬 플러스가 정식 출시되기 전에 감사하게도 넥슨에서 불러주셔서 다른 유저분들보다 먼저 러쉬 플러스를 플레이하고 분석할 수 있는 기회를 얻었는데요. 러쉬 플러스의 재미와 특징을 저희와 함께 알아보시죠.
리버스.
처음 게임에 들어가면 훌륭한 그래픽, 배경과 광원이 우리를 반겨줍니다.
오,
캐릭터의 말랑말랑한 느낌도 잘 느껴지고 카트바디의 디테일이 정말 뛰어나서 게임 속으로 빠져드는 기분이 듭니다.
똑같네. 획득했습니다. 나봐. 잠깐만. 내가 잠깐만, 내 눈 못 속인데. 똑같네. 잠깐만, 슈퍼카다. 야, 잠깐만 있어봐. 자, 메뉴 상점이다. 봐봐. 위에 보면, 금화랑 K. 그 다음에 저 번개 표시 109만 7. 카트, 캐릭터. 캐릭터 뽑아야 되고, 코스튬 뽑아야 되고, 무조건. 카트 액세서리. 그리고 아이템 교환. 이런 식으로 돼가 있네. 야, 번개 표시 저게 뭐야? 건전지 표시 있잖아. 왜, 이거는 K로 돼가 있고, 이게 뭔가 있는 것 같은데. 자, 한번 보자.
어떻게 보면 사소하게 느껴질 만한 요소인데 변신 부스터를 사용할 때 카트가 흔들린다든지 캐릭터가 카트바디에 올라탈 때 살짝 기울어지는 그런 모션들은 개발자들이 디테일한 부분까지 정말로 많이 신경을 썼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야,
그래픽은 모바일 게임이라고 생각이 되지 않을 정도로 좋았고 최적화 또한 만족스러운 편이었어요.
나 씨발 이거 진짜 내가 1등 할게.
기기에 따라 간단하게 시스템 옵션을 조정할 수가 있었습니다.
아, 문호준 동생이랑 내랑 같은 소속사 아이가, 얘들아. 아, 문호준 있지, 동생. 내하고 같은 소속사 아이가.
카트라이더 러쉬 플러스의 물리 엔진에 대한 만족도는 굉장히 높았습니다. 모바일 플랫폼의 특성을 잘 활용했다는 인상을 받았는데요. 첫 번째, 카트바디가 많이 흔들리지 않아서 차가 뒤집힐 걱정 없이 드리프트하기에 편했습니다. 컨트롤 용이성이 굉장히 뛰어납니다. 두 번째, 드리프트 이후 사용이 가능한 순간 부스터는 저장이 되는 형식으로서 편리한 사용이 가능했고 부스터가 부족해지는 것을 막아줬습니다.
나중에 안 불러야 되겠네. 야, 휴대폰으로 나왔다니까. 이거 휴대폰 화면이야. 여러분들 착각하지 말고요. 이거 모바일로 내일 모레 나옵니다. 당장에. 오늘 발표했어요. 야, 이런 건 어떻게 해? 이거 보면 라이센스 같은 거 따잖아. 그러면 내가 대리맡기가 따면 그것도 불법이겠네, 맞지? 이것도 랭킹이 있잖아. 랭킹이 있어가지고, 맞지? 자동차를 요렇게 다양하게 바꿀 수 있네. 페인트 성공. 야, 이것도 잠깐만. 랜덤 컬러? 자기한테 맞는 걸로 나올 때까지 염색하는 거야? 나는 무조건 화이트지. 이름 팔 수 없나 차에 난닝구라고. 마이름도 꾸밀 수 있고.
아, 이게 마이룸이구나. 방금 받는 게 마이룸인가봐. 자동차 봐봐 얘들아. 카트에 바나나 돌아본다 이거. 이거 루루, 변기통, 마라톤, 연습 카트. 이래가 자기 여기 마이룸에다가 주차를 딱 파킹을 딱 해놓네. 야, PC보다 이제 PC 좋댔다. PC 인기 하나도 없겠다. 씨. 태카리하고 야들은 PC에 돈 다 했는데 그거 우야노가. 진짜 카트라이더 같은 경우에는 진짜 어릴 때 내가 20살 때 PC방에서 라면 내기, 지포 내기, 음료수 내기 이런 거 하면서 진짜로 내가 많이 진짜 얻어먹고 나도 많이 잃고 했었거든. 친구들하고 단판 경기 이런 거 진짜 많이 했던 추억의 게임이야. 근데 지금은 휴대폰으로 나온다고 하니까 괜찮을 것 같아. 게임 잘 만들었네. 넥슨이 요번에 게임이 좀 많이 나오네요. 자, 하다가 요렇게 해서 여러분들 그렇게 아시면 되고, 화요일날 딱 기다렸다가 들어오면 내가 여러 가지 보여줄게.
무슨 일이고? 스바 스바 습 스바로마. 이 봐라 뜬다 안 가더라. 한방 족불라.